완벽한 이웃이라는 넷플릭스에서 그냥 틀면 나오는 다큐멘터리예요.
좋은데요?
네.
다큐예요, 이것도?
네, 다큐인데 되게 특이하게 만들어진 다큐멘터리예요. 그 미국 경찰들 보면 여기다 bodycam 켜고 다니잖아요.
아, 네.
그죠? 근데 이게 의외로 화질이 되게 좋은가 봐. 그 어떤 한 사건에 대해서 이 경찰들이 그곳에 방문했을 때마다 차고 갔던 bodycam 영상을 모아서 그걸 기반으로 실제로 재현하거나 만든 영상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고요. 그 bodycam과 CCTV로만 만든 다큐멘터리예요.
실제로 찍힌?
네.
와.
그래서 미국의 어떤 이제 작은 마을에 시골 마을이었는데 좀 아주머니가 거기는 이제 주택들이 이렇게 쫙 이어져 있는 주택단지 마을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한 아주머니가 계속 경찰에 신고를 하는 거야.
네.
계속 밤만 되면 경찰에 신고를 해. 그래서 이웃집 애들이 자꾸 우리 집 마당 앞으로 뭘 집어 던진다. 그래서 들어오지 말라고 팻말을 꽂아놨는데 그 팻말을 뽑아서 나한테 던졌다. 내가 맞았다. 죽을 뻔했다. 쟤들이 내 목숨을 위협한다. 이러면서 경찰에 신고를 계속하는 거야. 그래서 경찰이 출동을 해보잖아요. 그럼 실제로 그런 짓을 당한 영상이나 증거나 흔적이 잘 없어.
음.
그래서 주변 이웃들한테 물어보니까 주변 이웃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저 아줌마 좀 이상하다.
아, 망상이다.
우리 애들은 분명히 길 위에서 놀고 있었는데, 길 위에서 놀고 망상 아니에요.
망상. 어?
아니요?
아니었어?
아니에요. 우리 애들은 분명히 길 위에서 놀고 있었고 길 위는 공도잖아요.
음.
공도에서 노는 애들한테 오히려 저 아줌마가 나와서 인종차별적인 욕설을 하고 뭘 집어 던지고 이랬다는 거야.
음.
그래서 경찰이 양쪽 말이 너무 다르니까 그래서 경고만 하고 일단 돌아가요.
그렇죠.
애들은 너 되도록이면 저희 집 마당 안으로 들어가지 마라. 애들은 우리 들어간 적 없는데 그래도 일단 들어가지 마. 그리고 아주머니한테는 다음부터 그런 일이 있으면 꼭 증거를 남겨놓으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경찰이 매번 철수를 했어요.
음.
그게 한 네다섯 번 이제 반복이 되다가 어느 날 밤에 진짜 위급한 신고 하나 들어왔는데 누가 총에 맞았다는 거예요.
음.
이 아주머니가 길 건너편에 살고 있던 흑인 여성에게 현관문 너머로 총을 발사한 겁니다.
호호.
흑인 여성은 가슴에 총을 맞고 사망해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일의 전말을 이 다큐멘터리가 얘기를 하는데 혹시 스탠드 유어 그라운드라는 법 들어봤어요?
몰라요?
이게 원래 미국에서는 정당방위가 인정이 되잖아요. 상대방이 나를 해치려고 들면 내가 있는 무기를 사용해도 된다. 특히나 내 사유지 안에 들어온 사람에 대해서는 내 무기를 가지고 대응을 해도 된다라는 정당방위 그 법률이 있다.
음. 아.
저도 잘 몰라요. 법률이 있는데
그 사유지가 엄청 보장되잖아요, 특히나.
그렇죠. 내 차 안이라든지 내 집 안이라든지 아니면 내 마당이라든지.
예.
근데 플로리다주에서 스탠드 유어 그라운드 법이라는 법이 통과가 됐는데 이거는 장소에 상관없이 내가 위협을 당하면 내가 가진 무기로 대응을 해도 된다라는 법이에요.
네.
음.
이 법안과 관련해서 이제 이 다큐멘터리가 이야기를 풀어 나갑니다.
그 법안에 좀 문제가 있다라는 게 주제인가요?
예. 지금 수많은 인권운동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법안은 너무 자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다. 가령 이렇게 둘이 앉아서 멀쩡하게 얘기를 하다가도 우기 형이 갑자기 총을 꺼내서 나를 쏘는 거야. 그러더니만 저 자식이 눈빛이 날 죽일 것 같았다.
나 복싱 다닌다 그랬다. 위협했다.
위협했다. 스파링 뜨자 그랬다.
정당방위 아닐까요?
<laughs>
쏠만한 것 같은데요.
네.
아쉽게도 우리나라엔 그런 법이 없습니다. 예, 형은 총도 없고요.
네.
네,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문제 의식이 담긴
음.
그렇습니다.
다큐군요.
예, 상당히 흥미로워요.
네.
이거 1시간 30분, 38분 정도 되는 짧은 다큐멘터리인데,
이거는 봐야겠다.
네.
예,
알겠습니다. 거의 없다님의 추천작은 완벽한 이웃이었습니다.
이웃. 완벽한 이웃.
넷플릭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거의
거의없다 했고요.
없다까지. 아니, 제가 무슨 말 할 건데요?
저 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라이너 보고 거의없다라고 얘기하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그럼 뭔데요?
거의 없다의 주말 추천작에 대한 평가가 세간의
아까 했어요, 그 말은.
세간의 평가가.
평가가 설명 들으면 참 재밌을 것 같은데 막상 보면 재미없다.
그 연결이었군요.
예, 그런 세간의 평가가 있습니다.
예.
네.
네.
음.
그런데 최광희 평론가의 추천작은 설명 들을 땐 더럽게 재미없는데 막상 보면은 너무 재밌더라. 이런 세간의 평가들이 존재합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블랙북이란 영화 기억나세요?
블랙북은 제 추천작이죠.
아니죠. <laughs> 그 전주에 제가 추천했잖아요.
바로 다음 주에 제가 추천했잖아요.
그 전주에 제가 추천했잖아요.
제가 최신 버전이잖아요.
에이, 제가 오리지널이죠? 제가 먼저 했는데.
다음에 했잖아요. 제가 최신이죠.
에헤이, 나 그럼 매불쇼 말고 비슷한 거 만들어도 내가 최신이에요?
매봉쇼 누가 만들었어요?
<laughs> 그럼 그게 최신입니까?
네. 그 최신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쨌든 이 다큐멘터리는 꽤나 흥미로워요.
아, 완벽한 이웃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왜?
아, 근데 굉장히 씁쓸할 것 같아. 이거. 아니, 이거 실제로 이런 상황이 그 미국에서 왕왕 벌어지니까.
많이 벌어지고요. 플로리다에서는 벌써 몇십 건 벌어졌고 흥미로운 게 대다수 이 총기를 맞고 사망한 사람은 유색인종들이 많았어요.
예. 그러니까. 맞아.
음.
그러니까는 유색인종은 일단 위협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백인들은. 지금 저 사람이 나를 위협했다라고 생각해서 총을 발사하는데, 근데 그 전혀 위협적인 어떤 행동을 한 것도 아닌데 그렇게 여겼다고 그냥 우겨버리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유색인종이라는 표현은 좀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예. 근데 그 이제 미국 애들이 colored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일단 colored를 어떻게 이게 번역할 것인가 할 때 그냥 유색인종.
네. 그 바꿔야 돼. 그건 너무 중심이 미국 중심이야.
그러네.
미국 백인 중심.
그렇죠.
백인 중심.
적당한 다른 대처할 만한 단어가 뭐,
그러니까 미국 백인을 기준으로 딱 두고 요 색깔과 다르면은 유색인종이야.
다른 색은 유색.
이거 완전 미친놈 언어지.
근데 백인도 색이 있는 거 아닌가?
백인은 그럼 무색인종이라고 해.
무색인종.
아, 이거는 확실히 한번 저는 손
아,
아, 근데 이게 논쟁의 여지가 있는 게 그 백인이 다수잖아요, 미국에서.
보고 갑니다. 이금희 씨랑 저랑. 예.
백인이 다수라고 인종적 인구학적으로.
네.
그러니까는 백인이 중심에 놓고 백인이 아닌 사람을 어떻게 부를 것이냐 할 때 예전에 뭐 nigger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냥 colored라고 나름대로 자기들이 정치적으로 올바른 표현을 만들어낸 거야.
네. 그건 말이 안 맞죠. 그건 말이 안 맞죠.
근데 그것도 싫다.
아니, 우리 장애인이 더 많지 않잖아요. 근데 장애인, 비장애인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꼭 그 말은 언제나 정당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비를 붙이죠.
아니, 우리나라에도 한국인 외국인 이렇게 부르잖아.
예. 그거는 우리는 이제 또 배달의 민족이니까. 네.
아니 예전에 여기 외국인 여성들만 불러다 놓고 그 프로그램 하지 않았어요, 형?
네, 근데요.
거기서 그럼 그분들한테 뭐라 그랬어요? 비한국인이라 그랬어요?
아니, 그 외국인이요. 왜냐하면 그분들은 외국인이었어요.
네.
아, 외국인이지. 그러니까 외국인이니까 외국인이라 부르는 게 맞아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유색인종도 유색인종이라고 부르는 게 맞지 않나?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적적해서 한번 딴지를 걸어봤다가
네.
아,
이게 마무리가 좀 깔끔하게 안 되네요.
이길 것 같지
네,
저도
않으니까 저렇게
예.
무슨 이게 무슨 대화인가 하고
꼬리를 내리네.
조금
그러니까 이
있었습니다.
적적했는데.
대화의 목적이 네. 아니 뭐 넘어갑시다.
예.
예.
아, 이게 사실 여기 시작된 게 쟤를 보고 저 거의없다고 하면서 이 모든 게 다 꼬여버렸어요.
맞아요.
예.
아, 실제로 우기 형이 지난번에도 저한테 전화해서 야 거의없다. 아, 야 라이너 이런 적 있어요.
그냥 비 거의없다라 그래. 비 거의 없다.
야 거의없다 이러더라니까.
네.
비 거의없다 좋다.
예. 자, 사실상 거의없다.
<laughs>
네, 사실상
네.
네.
비거의 없답니다.
라이너님.
어쨌든 저 그 영화 공간 주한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저는 근데 그게 더 불만이에요.
예.
아, 저 미안해 라이너. 그 우경이 맨날 저하고 라이너한테 생라면 브라더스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누가 봐도 형이 더 덕후처럼 생겼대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렇지는 않아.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이거 터질 줄 알았는데 안 터지네.
자. 아, 이거 터지지 않죠.
미안합니다. 예.
예.
나한테 조 터집니다.
<laughs> 역시.
예.
스파링 갑니까?
가지 않습니다.
자.
자.